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한국전력이 이번 주 내내 흐름이 좋았었는데, 자, 금요일날에 살짝 초를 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오히려 금요일날에 혹시나 매수를 하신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금요일날 매수한 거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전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건데, 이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도 오늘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사실 뭐 한국전력이 지금 금요일날에 이제 조정의 흐름이 나왔었던 거는 뭐 한국전력만의 뭐 악재는 아닙니다. 네, 그냥 시장 영향을 받으면서 상황이 좋지 않았다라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요 좀 더 본질에 집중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한국전력은요 처음부터 제가 투자를 하자라고 결정을 했었던 거는 바로 실적이 너무나 좋기 때문이다라는 거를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현재 한국전력의 저점은 저점대로 영업이익은 계속 지금 높여가고 있고, 고점은 고점대로 사상 또 최고의 분기 실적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한국전력의 실적은 계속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데이터 센터를 너무나 많이 짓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전력에 대한 수요는 더욱더 넘쳐날 수밖에 없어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발전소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적은 전기를 더 많은 사람들한테 공급을 해야 되니 당연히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만큼의 실적은 좀 더 좋아질 가능성이 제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전력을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어떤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보시지 마시고 중장기 관점에서 보셔도 더욱더 좋다라고 계속 강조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이왕 매수하는 거 있잖아요. 저는 이제 주식 매매를 할 때 가격이 오르면은 거래량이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의 변동성이 진짜 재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지금 매물대 차트를 하나 킬게요. 잘 보시면은 매물대 이렇게 하단선 있잖아요. 매물대 두꺼운 선. 이 매물대를 기점으로는 이럴 때, 그러니까 주가가 안 움직일 때는 싸게 물량을 매집하셔야 돼요. 그리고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를 할 때부터는 이제는 얘기가 달라져요. 흐름 자체가 완전히 바뀐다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이게 주봉상의 흐름도 똑같아요. 잘 보시면은 10월까지만 하더라도 거래량이 죽어버리니까 어때요? 매물에 안에 갇혔죠. 우리 주주분들 이런 경험 되게 많으시 계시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매물대 하단에 왔을 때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으시라고요. 이게 안 되면 매물대 상단을 돌파할 때라도 집중을 해주셔야지만 이 뒤에 나오는 수익을 다 우리 주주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잘 따라오셨죠? 그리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최근에 43,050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만약에 한국전력 매수를 제대로 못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는 현재 가격대 아래 있잖아요. 이왕 사는 거 42,000원 정도 제가 가격이면 좋다라고 분명히 당시에 얘기를 해드렸어요. 참고로 해당 영상은요, 제가 10월 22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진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봉상으로 갔을 때 여기 42,000원 구간 맞아요? 싸게 살 수 있었던 기회? 그러니까 요럴 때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저는 더 비싸게 매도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부탁드릴 게 있는데, 먼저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아마 대부분이 한국전력이 아마 수익 중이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국전력의 평단가를 조금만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매도에 대한 포지션을 잡아가야 되는지를 제가 좀 집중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평단가 꼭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한국전력에서 가장 중요한 것도 우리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요 수급입니다. 지금 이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아, 외국인들이 다 팔았는데요. 이거 끝났어요. 네이버 토론방만 들어가도 제일 많은 게 이 수급적인 부분인데, 그냥 이렇게 단기간적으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주주분들. 제가 그랬잖아요. 한국전력은 단타를 하려고 들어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날짜를 바꿔서 8월부터 지금까지만 보자고요. 그죠? 그러면 외국인들이 지금 여기 단위를 제가 1000주로 바꿨습니다. 14871이에요. 14871. 단위가 1000주니까 뒤에 0 3개. 그러면 1480만 주요. 엄청난 물량을 지금 쥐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연기금이나 금융투자 관심 안 가지셔도 돼요. 우리는 오로지 외국인들만. 근데 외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판다고 해가지고 이게 끝났다라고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을 드리는데, 왜 8월부터를 봤냐? 주봉상으로 넘어갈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횡보하는 구간 맞아요? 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물량을 매집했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올랐어요. 그럼 외국인들이 팔아야 되는데 외국인들이 지금 1400만 주를 다 팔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이걸 나쁘게 보시지 말라고 강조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제가 우리 한국전력 주주분들한테도 이때 한번 보세요. 39,100원일 때도 뭐라고 했어요? 한국전력이 지금 6월에 너무나 많은 거래량이 터지다 보니까 꽤 두꺼운 매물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그 매물의 가격을 35,000원과 38,000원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때 날짜가 언제인 줄 아세요? 8월 14일 날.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두꺼운 매물대 안에 갇혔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자라고요.
그때 그대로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을 만약에 미리 보셨으면은 우리는 35,000원 구간에서 충분히 싸게 싸게 물량을 모아갈 수 있었다라는 걸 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우리 정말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구독자가 이제 1.6만 명이에요. 제가 지금 10만 명을 향해 가지고 이제 채널을 키워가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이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감사함의 의미로 제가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떠요. 이거는 얼마에서 매수하면 좋아요 해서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35,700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제 파란색 화살표가 뜬 게 보이실 텐데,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또 매도 타점 가격이 나와요. 40,600원. 그리고 8월 7일에도 마찬가지로 매도 타점 떴을 때 42,000원 이런 식으로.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이제 파란색 화살표가 한 번 더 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우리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하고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 제가 이거 실시간으로 뜨는 거 확인하면 바로 파란색 매도 화살표 뜨거든요. 그때 바로 전달 드릴 거예요. 그래서 010-4459-6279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한국전력을 대략적으로 제가 얼마까지 보고 있는지 이제 목표가를 좀 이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노란색하고 파란색 화살표 활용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어떻게 또 재미있게 매매했었는지 설명드리고 나서 제가 바로 한국전력 이어갈게요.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한국전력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주주분들, 이제 아까도 제가 간단한 팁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진다. 그래서 매물대 안에 주가가 갇혀 있으면은 최대한 저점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진짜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거 진짜 까먹지 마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실 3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안 움직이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를 할 때만 집중을 해주셔도 훨씬 더 좋은 수익이 나온다라는 것도 저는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월봉상으로 갔을 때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너무나 많아요. 왜? 앞쪽에 매물이라는 게 지금 전혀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전력은 실적도 좋고 외국인들의 수급도 좋기 때문에 저는 정말 감히 이 사상 최고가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이렇게 매물대 안에 두껍게 쌓여 있을 때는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를 할 때부터만 집중을 하시더라도 이 뒤에 나오는 수익을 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를 꼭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매도에 대한 포지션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 포지션이 나오면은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010-4459-6279예요. 그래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야지 월요일부터 준비해서 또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